시니어 여러분, 네이버 앱 안심하고 자주 쓰시죠? 그런데 자주 쓰는 네이버 앱에서 개인정보가 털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70이 넘으신 저희 부모님은 컴퓨터를 안 쓰시기 때문에 항상 폰으로 앱을 켜시는데요. 궁금한 정보를 확인할 때 항상 네이버 앱을 켜십니다. 날씨, 뉴스, 그리고 궁금한 것들을 검색하시려고 주로 켜시는데요. 그런데 이 네이버 앱, 이 설정 안 바꾸시면 여러분의 개인정보가 전부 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대화만 했는데 다음날 말한 제품이 광고로 뜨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무심코 허용한 앱 권한과 네이버에 연결된 수십 개의 사이트들 때문입니다. 이미 같은 주제의 영상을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요. 오늘은 시니어 여러분들이 아주 많이 쓰는 네이버 앱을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길지 않습니다. 꼭 끝까지 확인하세요. 첫 번째, 네이버에 연결된 사이트 정리하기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요즘에 네이버로 로그인해서 쇼핑하고 예매하고 보험 가입하고 이런 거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로그인할 때마다 내 이름, 전화번호, 생일 같은 개인정보가 자동으로 여러 개의 사이트에 연결돼서 저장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한두 개가 아니라 기억도 안 나는 사이트에 20개, 30개, 많게는 50개가 넘게 연결돼 있는 분도 계세요. 이걸 그대로 두면 내 정보가 어디로 퍼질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꼭 한번 정리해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따라해 보세요. 스마트폰에서 네이버 앱을 실행하세요. 왼쪽 위에 있는 줄 3개 버튼을 누르세요. 이게 바로 메뉴 버튼입니다. 메뉴가 열리면 맨 위에 제 이름 있는 프로필 부분을 눌러주세요. 아래로 쭉 내리다 보면 연결된 서비스 관리라는 글씨가 보일 겁니다. 옆에 있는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내 정보가 연결된 사이트들이 주르륵 뜰 거예요. 이 사이트 뭐였더라? 싶은 것들도 보이실 겁니다. 저는 좀 지워놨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사이트를 하나 누르시고 서비스 동의 철회, 확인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해당 사이트와 연결이 끊기게 됩니다. 이름, 생일, 전화번호 같은 정보도 더 이상 공유되지가 않아요.
여기서 기억하실 점, 하나하나 정리해두면 앞으로 내 정보가 더 이상 엉뚱한 곳으로 흘러갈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설정입니다. 바로 스마트폰 권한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셨나요? 가족들과 대화만 했는데 다음날 내가 얘기했던 제품 광고가 네이버 앱에 딱 뜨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내 스마트폰에 마이크 권한이 켜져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스마트폰은 앱을 설치할 때 마이크를 허용하시겠습니까? 카메라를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때 무심코 허용 버튼을 누른 적이 많으시죠? 그 순간부터 그 앱이 내 폰의 마이크, 위치, 카메라에 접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권한 설정 확인해 보겠습니다. 핸드폰만 있으면 됩니다. 스마트폰 화면에서 톱니바퀴 모양 설정 버튼을 눌러주세요. 메뉴에서 어플리케이션 또는 앱 관리 항목을 찾으세요. 여러 앱 목록 중에서 네이버 앱을 찾아서 눌러주세요. 들어가시면 권한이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이게 바로 어떤 기능을 쓸 수 있는지 설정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꼭 확인하실 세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바로 마이크, 위치, 카메라입니다. 이 세 가지 권한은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앱을 켰을 때만 잠깐 허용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꺼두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 연락처, 사진, 전화번호 등은 허용 안함으로 바꿔주셔도 됩니다. 여기서 다들 궁금하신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위치, 카메라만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는 이유는 이 세 가지는 개인정보, 사생활 노출 위험이 가장 큰 기능이에요. 첫 번째 마이크는 허용이 항상 켜져 있으면 일부 앱이 사용자가 모르게 음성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하면 앱을 실행했을 때만 작동하고 꺼지면 바로 차단됩니다. 예를 들어 네이버 앱을 켜서 음성 검색을 쓸 때만 켜지고 종료하면 마이크도 꺼집니다. 두 번째 위치는 항상 허용하면 24시간 내 위치가 추적될 수 있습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면 길찾기, 지도 검색처럼 필요한 순간에만 위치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 지도 켰을 때만 현재 위치가 확인되는 것처럼요.
세 번째, 카메라는 권한이 항상 켜져 있으면 앱이 몰래 사진, 영상을 찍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앱 사용 중에만 허용하면 카메라 화면 켰을 때만 작동하게 돼요. 예를 들어 네이버로 QR코드 스캔할 때만 카메라가 켜지는 것처럼요. 두 번째, 연락처, 사진, 전화번호 등은 허용 안함으로 하는 이유가 앱 동작에 꼭 필요하지 않는 권한이라면 주지 않는 게 안전합니다. 이 정보들은 한 번 수집되면 광고, 마케팅, 데이터 판매 등에 쓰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락처에 저장된 모든 사람, 이름, 번호가 외부로 유출될 수 있고요. 사진, 갤러리, 사진 속 위치, 시간, 정보까지 노출 가능합니다. 전화번호는 당연히 스팸, 피싱 위험이 증가하게 되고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이크, 위치, 카메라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꼭 필요한 순간만 켜져서 안전하고 기능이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연락처, 사진, 전화번호는 허용 안함으로 해주세요. 앱 동작에 불필요하고 유출 시 피해가 아주 큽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갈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광고는 여러분이 검색한 내용, 클릭한 기록, 방문한 사이트 정보를 기반으로 노출됩니다. 즉, 마이크, 위치, 카메라가 항상 켜져 있다고 해서 광고가 뜨는 건 아닙니다. 말씀드린 대로 꼭 필요한 순간에만 앱 사용 중에만 허용으로 설정하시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스마트폰 보안관리의 첫걸음을 완성하신 겁니다. 오늘 영상의 요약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네이버 앱에 연결된 사이트 정리. 두 번째, 마이크, 위치, 카메라 권한 앱 사용 중에만 설정. 세 번째, 필요 없는 권한은 꺼두기. 마지막으로 이 방법은 카카오톡이나 유튜브, 쿠팡 같은 앱에서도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시니어 여러분 어떠셨나요? 우리가 평소 아무렇지도 않게 쓰던 네이버 앱, 이렇게 한 번만 점검해도 내 정보가 어디로 가는지, 누가 쓰고 있는지 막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도 개인정보도 이제는 내가 직접 챙기는 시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정확하고 쉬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